새로운 프랑스 자수 시작을 위한 자수실 대량 구매 언박싱. 후직스 퀼팅실과 자수실 꿀조합을 소개합니다. 다양한 색상의 실들을 활용해 멋진 자수를 놓아보세요. 5위입니다. 후직스 Farm 퀼팅실 191 다크그레이 2개. 은은하고 세련된 색감의 자수실로 5330원에 만나보세요. 퀼팅 작업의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 4위입니다. 다채로운 색상의 프랑스 자수실 100종 세트로 당신의 손끝에서 아름다운 작품이 탄생할 거예요. 지금 바로 이 특별한 자수실 세트로 행복한 자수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3위입니다. 모핸 십자수실 기본 세트가 당신의 손끝에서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어낼 거예요. 다양한 혼합 색상의 실들이 13,110원에 준비되어 있답니다. 지금 바로 자수실 세트로 행복한 자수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2위입니다. 프랑스 자수, 지금이 기회. 150가지 다채로운 색상의 자수실과 부자재 6종을 35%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섬세한 자수 표현을 위한 완벽한 구성, 24,000원에 누리세요. 1위입니다. 따뜻한 느낌의 131 진베이지 후직스 Farm 퀼팅실 2개. 부드러운 자수 작업에 딱이에요. 섬세하고 아름다운 표현을 완성해보세요.